저 송영길 의원입니다. 최근에 일본 정부가 G20 회의가 끝나자마자 저희 대한민국에 대한 보복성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이 고시한 한국에 관한 수출관리상의 분류 재검토에 관련 문건을 통해서 우리나라 반도체 핵심 소재의 3개 품목에 대한 수출 허가를 포괄 신청 대상에서 개별 심사 대상으로 바꾸어서 비관세 장벽을 이제 구체화시키겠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정말 심각하다고 보는데 이게 G20 회의에서 의장국인 일본이 자유무역의 원칙을 그렇게 강조하고 그 회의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사실상의 그런 자유무역 원칙에 모순되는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은 심각한 문제로 봅니다. 이러한 사태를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우리 정부 당국에 대한 것도 우리가 검토를 해야겠지만 우선은 일본의 이러한 조치는 미국이나 다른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도 지적한 것처럼 심각한 세계 경제에 좋지 않은 사례를 남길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한국이 지금도 일본을 외교 안보 우호국으로 분류하고 있고 남북미 대화를 통해 한국의 안보 위협이 감소되고 있으며 군사정보보호협정도 한일 간에 유효한 상태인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일본이 외교 안보 감시국으로 취급하려는 것은 대단히 부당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이러한 일본의 한국 사법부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는 WTO 국제협정의 위반이며 자유무역을 천명한 G20 합의의 무색한 모순적 행동으로 이러한 수출 제한 조치를 즉각 해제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저희 외통위 차원에서 제안 채택해 줄 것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예.